안녕하십니까. 주재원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교민과 주재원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자로 불가근 불가원입니다. 너무 가깝게 지내지도 말고 너무 떨어져서 멀리 할 필요도 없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한국 교민들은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라든가 시리아, 이란, 어디를 가도 한국 교민들이 계십니다. 정말 열심히 일하는 민족이죠. 근데 이제 한국 기업들이 또 전 세계에 진출하다 보니까 교민과 주재원분들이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두 집단은 보는 시각 자체가 다릅니다. 교민분들은 대강 주재원분들을 보실 때, 아, 팔자 좋은 사람들이다. 아, 큰 회사 들어가서 좋은 회사 들어가서 회사 돈으로 좋은 집에 살고 자식들 국제학교 보내고 주말이면 골프 치고 여행 다니고 좋구나, 팔자 좋은 사람들. 또 주재원들은 교민들을 볼 때, 아, 고생들 하시는 분들이구나. 아니면, 아, 한국서 살지 못하고 외국으로 나온 사람이구나. 또 나라에 따라서는 옛날에 베트남 같은 경우 좀 심했지만, 아, 거의 사기꾼들 아니냐, 한국에서 도망쳐 온 거 아니냐, 이런 서로 보는 시각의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갈등도 있고 또 헛소문이라든가 추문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주재원은 이제 일단 그런 이슈에 휘말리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이슈에 휘말리지 않는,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보호할 것인가에 중점을 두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아예 주재원 교육을 시킬 때 교민사회와의 교류는 최소화하라, 가급적 만나지 마라 가 방침입니다. 기본적으로 자꾸 투서 들어오고 헛소문 돌고 이러면 주재원 다치고 회사에도 피해가 가기 때문에 아예 만나지 마라, 최소화하라가 기본 방침입니다. 그게 꼭 정답만은 아니겠죠. 주재를 나가다 보면 한인교회, 한식당, 한인 슈퍼, 골프장 등에서 한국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교민분들을 만나게 되죠. 그렇다고 교민 만나지 말라고 교육받았다고 안 만나고 인사도 안 하고 그럴 겁니까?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더군다나 교민분들이 주재원들보다 현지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정보와 경험을 가지고 계십니다. 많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초기 정착 단계라든가 이럴 때 집을 사거나 이사를 가거나 차를 사거나 어디 회원권을 끊거나 뭘 할 때 주재원들이 모르는 정보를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만나서 교류를 하신다면 좋은 정보도 얻고 또 친구를 사귈 수도 있겠지요. 다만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비즈니스 관계를 새로 만들지는 마십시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하는 회사에서 현지 업체를 쓰는데 현지 업체보다 조건이 좋고 좋은 오퍼가 들어와서 교민 업체에다가 그 일을, 비즈니스를 줬다. 100%라고까지는 말 못해도 투소 들어오고 소문 돕니다. 돈 먹었다. 개인적으로 밀착관계다. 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가급적이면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소문에 주의하십시오. 교민사회란 게 몇만 명이 살고 있는 사회라 하더라도 네 차 보이던데 점심 어디서 먹었지? 다 이게 정말 좁은 사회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그냥 소도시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인촌에 간다. 또 누구랑 누구랑 친하다. 누구랑 맨날 붙어 다니더라. 주재원, 어디 회사 주재원 누구누구는 누구랑 친해가지고 매일 골프 치고 술 먹고 같이 여행 다니더라. 근데 그 끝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좌우간 좀 안 좋은 쪽으로 소문이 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타인의 이목에도 나는 떳떳할지 몰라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협찬과 후원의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에 가면 현지 교민단체나 협회 이런 곳에서 어떻게 알았는지 찾아와서 만나보고 싶다. 그럼 만나면 거의 다 협찬을 해달라, 아니면 무슨 행사를 하는데 후원을 해달라, 이런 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게 가이드라인 없이, 우리 회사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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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가지만 빼놓고는 후원을 하지 않습니다라는 내부 방침을 세워두거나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지 않으면 누구네는 후원을 해주고 누구네는 협찬 안 해주고 이러면 바깥에서 엄청나게 씹어댑니다. 욕하고. 조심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좋은 마음으로 회사 물건이나 돈을 기부하거나 협찬, 후원했다가 괜히 생각지 않은 구설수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확실하게 회사 내부적으로 가이드라인 가지고 아예 협찬 후원 전혀 안 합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우리는 교민회 무슨 무슨 회 딱 두 가지만 합니다, 이렇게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네 번째, 이제 개인적 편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창고에서 일을 하다가 박스가 파손된 제품이 나와서 뭐 사내 판매용으로 나왔다, 싸게. 근데 그거를 뭐 아는 교민이 아, 테레비를 사야 된다, 테레비 좀 싸게 살 수 없냐 그래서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드릴게요, 제가 사서. 이렇게 좋은 의미에서 사서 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그게 그분이 누군가에게 아, 나 이거 뭐 예를 들면 100만 원짜리인데 75만 원에 샀어, 삼성 주재원 통해 가지고, 뭐 이런 말이 돌면 또 누군가가 와서 아, 누구는 그렇게 했다는데 나도 좀 사주면 안 돼? 곤란하게 됩니다. 또 말이 퍼지게 되면 너는 왜 회사에 사내 판매용 제품을 타인에게 줬느냐, 아, 정말 안 좋은, 좋지 않은 입장에 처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개인적 편의, 예를 든 겁니다. 예를 들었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회사에서 비즈니스가 아니더라도 교민들에게 개인적으로 편의를 베풀 수 있는 방법들도 있고 뭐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말이 안 나게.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교민과 주재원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헛소문, 추문, 투서 정말 많습니다. 정말 정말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제 호주에 있을 때 호주 업체보다 인쇄하시는 분인데 훨씬 가격도 싸고 퀄리티도 좋고 납기도 빠르고 이분이랑 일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랑 이제 일을 하게 되고 거래량도 늘고 또 그분도 기계도 새로 더 좋은 거로 가져오시고 직원도 몇 명 더 뽑고 아주 윈윈을 하면서 일을 잘했어요. 근데 제가 떠나가고 나서 나중에 누군가가 또 투서를 하고 뭐 저 주재원과 저 법인장과 뭐 어느 업체가 뭐 밀착 유착 관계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감사가 나오고, 근데 감사 나와봤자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어쨌든 한번 감사를 나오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는 결국은 얼마 있다가 거래 정지를 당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사장님한테 얼마나 미안하든지, 아, 정말 좋은 가격으로 좋은 품질로 좋은 납기 신속하게 해가지고 정말 편의를 많이 봐주셔서 제가 일을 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오히려 나중에 그렇게 되셨다는 말을 듣고, 아, 그분 기계 투자하신 거, 직원 뽑은 거 난처한 입장이시겠죠. 정말 죄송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많이 발생합니다, 이런 일. 각별히 주재원분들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뭐 상식적인 얘기지만 이 몇 가지만이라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